새삼 느끼는 것 같아요. 어, 뭐 저희가 뭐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여러분들에게 진짜 힘을 받아서 그 컨, 그 힘으로 저희가 공연을 할 때도 꽤나 많거든요. 근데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기를 들어보면 여러분들도 평상시에 이제 뭔가 뭐 화가 나거나 뭐 짜증나거나 뭔가 눈물이 나려고 할 때 그때 이제 저희의 음악을 들으면서 마찬가지로 그렇게 또 힘을 내준다고들 하더라고요. 진짜 고마운 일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우리한테 주고 우리도 여러분들에게 주고, 사실 이게 주고받는 관계가 참 쉽지 않잖아. 그거 정말 쉽지 않은 관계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걸 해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뭐 여러분들이 얘기해 주셨던 것처럼 어, 어떤 것도 걱정 마, 다 괜찮아. 데이식스 옆에 마이데이가 있잖아. 반대요. 진짜 저희도 똑같아요. 어떤 것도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냥 하고 싶은 건 다 하고 살았으면 좋겠어. 왜냐면 마이데이 옆에는 데이식스가 있으니까. 우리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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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타이밍을 줬어야 되구나. 아, 아, 왜, 아, 다시 할게요. 아. <clears throat> 왜냐하면 어, 마이데이 옆에는 데이식스가 있으니까.
우와!
아, 이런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너무 할 말만 해- 하려고 했는 것 같다. 어, 아무튼 진짜 진짜 저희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희를 알아봐 주셨잖아요. 저희를 찾아봐 주셨고 그랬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도 오신 거겠죠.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먼저 찾아줬지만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하나 다 찾아보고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진짜 본인을 제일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좀 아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도 예, 진짜 너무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어, 진짜 오는 길이 쉽지는 않았죠? 예, 근데 그래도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진짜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데이식스는 어, 이 감사한 마음 계속 안고 앞으로 계속 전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성장해 나갈 거고요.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역시 좋은 소감이었어요, 진짜. 어, 이제 제가 한번 소감을 얘기해 볼게요. 네. 아, 마지막에 영캐치 그럼 하시게 되겠네요. <laughs> 아, 일단은, 아, 저도 말주변이 많이 없어가지고, 감사한 것만 말씀드리면, 일단 저희 공연 일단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진짜, 여기 진짜 멀거든요. 어제도 말씀드렸긴 했는데, 제가 낚시 때문에 여기 자주 와봤는데, 진짜 멀어요, 확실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오늘 비는 안 왔구나. 그래도, 그래도 차도 막히고 이랬을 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데이식스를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도 뭐 엄청 그렇게 좋은 사람은 아니거든요. 근데 저에게 막 약간, 저는 사실 그러니까 아 이거 타이밍 줘야 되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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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케이. 아, 이거 뭐야? 어, 잘못했어 그만해. 아 근데 저도 이제 항상 이제 여러분 보면서 뭔가 아 내가 이러면 안 된다 막 이런 거 생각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네, 저희도 아, 저도 이제 그런 좋은 사람으로 이- 되도록 노력 많이 하고 그다음 저희 데이식스도 진짜 여러분한테 평생 예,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아티스트, 예, 부끄럽지 않은 아티스트가 되도록 노력 많이 할게요. 일단 제가 더 잘해야 되고 <laughs> 그래가지고 모두 한 분 한 분 다 진짜 소중한 분이고 진짜 형 말대로 진짜 힘들 때 저희한테 기대시거나 그 저희 인스타 라방이나 막 그런 거 많이 하거든요, 가끔씩. 그러면 여러분 막 댓글 도훈아 진짜 힘들어 죽겠다 이런 거 얘기해요. 저희가 하나하나 다 읽어드릴게요 진짜. 네, 제가 제가 좀 라방을 좀 뭐 라이브를 좀 많이 해야겠다. 맞네. 어쨌든 어쨌든 한 분 한 분 모두 다 소중하고 너무 대단한 분들이시고 예, 여러분들이 이 공연장을 만들었잖아요. 그죠? 아 이게 그 공연장을 만들었다고 뚝딱뚝딱 만든 게 아니고 <laughs> 여러분들 이런 환경을 만들었잖아요. 그죠? 예. 그래가지고 예, 항상 저희랑 같이 평생 같이 가주세요. 모두 사랑합니다. 진짜 건강하십시오.
윤도훈! 강용현! 강! 아, 인류네요.
예? 뭐라고요? 예. 어, <laughs> 방금 이렇게 또 저희가 공연장을 쭉 돌면서 다시 한번 느낀 건데 정말 지금 이 공간에 다양한 사람들이 와 있어요. 정말 다 다른 삶을 가지고 있고 정말 나이대도 진짜 천차만별이에요. 완전 아이부터 그리고 또 아마 같이 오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데이식스 궁금해서 오셨을 수도 있지만 어, 또 이제 그 위에 분들도 계시고 하는데 아 근데 이렇게 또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한 공간에 모여서 또 한 마음으로 제가 한 감정을 또 느끼고 한다는 게 아까도 말했지만 참 신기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 또 살다가 뭐 힘든 이야기를 또 했었는데 참 어, 아까 그 어린 친구가 앞으로 살아갈 날들, 그리고 우리가 뭐 저, 저희 나이 또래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날들, 그리고 또 이미 살아오신 날들, 이렇게 다 있지만 아, 너무 수월했다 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그리고 앞으로도 너무 그냥 수월하기만 할 것 같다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분명히 우리 살아가면서 또, 어, 좀 땀을 흘릴 날들도 있을 것이고, 뭐 눈물도 살짝 찔끔할 날도 있을 것이고, 어, 맨날 이렇게 또 미소도 계속 짓고 있잖아요. 경련이 와요. 제가 몇 시간 동안 연습해봐서 아는데 익숙해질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분명히 울상을 또 짓는 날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그 안에서 어떻게 하면 내 나의 그 최선을 찾을 수 있을까? 그게 좀 누구나 가지고 있는 고민이자 또 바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그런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 그냥 행복이란 무엇인가부터 시작을 해서 행복에 관해 이제 가사를 쓸 거면, 뭐 곡을 쓸 거면 뭐 알아야지 될 것 같은데 정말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행복하고는 싶다. 그냥 정말 그냥 마냥 기쁘고 싶다. 힘든 거 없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도 들고, 저의 삶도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힘든 거 하나도 없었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그냥 다 좋은 것만 있었으면 좋겠고, 웃을 일만 있었으면 좋겠고, 그게 뭐 그렇게 되면 그 웃음, 행복 가치가 떨어지고 그 어둠이 있기 때문에 또 밝음을 더욱더 빛나게 느껴지고, 알죠. 알고 또 그런 거에도 동의는 하지만 그냥 안 힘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들, 그리고 또 데이식스 음악을 들어주는 사람들, 사실 모두가, 전 세계 모두가 그랬으면 좋겠지만 팔은 또 안으로 굽다 보니까 우리 데이식스 응원해주시는 마이데이 분들은 조금 더, 조금 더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행복합시다 우리. 감사합니다.